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널븐입니다. 드디어 드디어 제가 섬꾸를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보여드릴게요. 아직 섬을 어떤 식으로 꾸밀지 확실하게 정해두지 않아서 다른 지형에 영향을 많이 받지 않는 캠핑장부터 꾸며보려고 합니다. 그럼 가볼까요? 캠핑장은 앞에 돗자리와 테이블을 두고 캠핑을 온 손님이 쉬어갈 수 있는 컨셉으로 만들고 싶어서 우선 러그 마이 디자인을 깔았는데요. 바보처럼 이렇게 직접 한 칸 한 칸 움직이면서 깔았습니다. 제가 안 좋은 예시를 보여드렸으니까 여러분은 꼭 한자리에서 여러 개씩 까세요. 아, 그냥 다 깔고 지우면 되는구나. 아, 전 심지어 깔아놓은 거 지우는 것도 잘못 지웠어요. 바보 아니야 진짜. 하여튼 다 깔아보니까 러그 자체는 마음에 듭니다. 밝은 색과 어두운 색 중에 고민을 하다가 모동숲은 이제 가을이니까 어두운 색을 쓰기로 했어요. 그리고 핀터레스트에서 찾아본 여러 사진들을 참고해서 섬을 꾸며보겠습니다. 막상 섬꾸를 시작하려니 막막해서 꽃 바꿔 심기부터 시작했습니다. 저희 섬은 꽃을 군데군데 막 심어둬가지고 그 중에 제가 좋아하는 꽃인 흰색 코스모스를 찾아서 가져와서 심어줬습니다. 근데 막상 섬을 꾸미기 시작하려고 하니까 일단 아이템들부터 준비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대충 쓸만한 아이템들을 쭉 적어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적은 목록 중에 만들 수 있는 것들은 바로 만들고 리폼이 필요한 아이템들은 적절하게 리폼하고 가지고 있지 않은 레시피들은 러분들에게 구해서 나름대로 아이템 준비를 끝마쳤습니다. 그리고 현실에서 점심을 먹고 나서 본격적으로 혼자 섬꾸를 시작해봤어요. 제일 먼저 위쪽에 나무로 된 테이블과 스툴을 두었고요. 마이 디자인으로 깔아둔 돗자리 위에는 나름대로 캠핑장과 어울린다고 생각되는 아이템들을 둬봤습니다. 낮은 나무 울타리도 사용해보고 싶어서 캠핑장 뒤쪽에 쳐보고 가을 느낌 내려고 집에서 챙겨 나온 버섯도 뒀어요. 뭔가 계획대로 진행이 되고 있긴 했는데 전체적으로 마음에 들지는 않았습니다.
꾸미다 보니까 아무래도 캠핑장 앞쪽에 있는 공간이 너무 좁은 것 같아서 캠핑장을 한 칸 뒤로 옮기기로 했어요. 근데 이게 지금 있는 위치랑 겹치도록 위치를 옮기는 게 안 되기 때문에 일을 두 번 해야 합니다. 옆으로 옮겨뒀다가 내일 또 원하는 위치로 옮겨줘야 할 것 같아요. 어차피 캠핑장이 원하는 위치로 옮겨져야 제대로 꾸밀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아이템들만 주문을 했습니다. 원래의 목적은 이 토끼 가든 오브제를 주문하는 거였는데 가나다 순으로 티읕까지 구경하면서 5개를 다 사버렸지 뭐예요. 토끼는 내일 사야겠습니다. 다음 날입니다. 캠핑장의 위치가 잘 옮겨졌는데 그 캠핑장에 손님이 왔습니다. 누가 왔는지 볼까요? 웅이 아버지를 닮은 귀여운 개구리 카일이 놀러왔습니다. 며칠 전에 팬카페에서 이 주민을 자랑하는 글을 봤었어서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마음 같아서는 데려오고 싶었지만 우리 섬엔 가위가 있기도 하고 먹보가 이미 2명이기도 해서 데려오지는 못했어요. 대화를 나눠보니까 더 귀엽던데 언젠가 같이 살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날은 안내소에 들러서 어제 주문하지 못했던 토끼 가든 오브제를 2개나 원하는 종류로 주문을 잘 했고요. 카일이 놀러와 있는 캠핑장도 원래 원하던 위치에 제대로 이전 키트를 설치했습니다. 내일 제대로 섬꾸를 시작해볼게요. 다음 날입니다. 위치를 옮긴 캠핑장을 확인해봤는데 확실히 앞쪽 공간이 넓어졌어요. 이 정도 공간이면 테이블을 캠핑장 앞쪽에 둬도 괜찮을 것 같아서 망원경과 꽃을 위로 옮기고 원래는 돗자리 위쪽에 있던 테이블과 스툴을 여기에 가져와 봤습니다. 보재 지형과 딱 맞게 들어가더라고요. 이 테이블 위에는 미리 리폼해뒀던 도마와 주문해뒀던 잡화들을 올려놨는데요. 이게 마음에 드는 방향으로 놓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섬꾸의 길은 멀고도 험난합니다. 캠핑장 뒤에는 이런저런 아이템들을 놓아봤는데 뭘 놓기가 좀 애매하더라고요. 손님이 오면 가려지기도 하니까 그냥 꽃 한 송이만 심어두고 옆에 낮은 나무도 하나 심었습니다.
그리고 돗자리 옆에 적절한 마이디자인 하나 깔려고 했는데요. 이게 캠핑장 밑에 깔려서 안 지워지더라고요. 열심히 Y키를 눌러도 주변 것만 주워집니다. 이거 지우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방법을 몰라서 아직도 못 지웠습니다. 하여튼 다른 곳을 마저 꾸미다 보니까 리폼해뒀던 방석이 연두색인 게 전체적인 가을의 분위기와 좀 안 어울리나 싶어서 갈색 체크무늬로 바꿨고요. 그렇게 리폼한 방석 다시 두고 갑작스럽지만 포켓캠프 아이템을 주문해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그걸 얻기 위해 포켓캠프를 얼른 깔아서 튜토리얼을 끝냈습니다. 튜토리얼 하고 나니까 이렇게 아이템 주문권을 주더라고요. 근데 이게 동숲 실행 중에는 다운로드가 안 되길래 이따 주문해야겠다 생각만 해뒀습니다. 그리고는 캠핑장 오른쪽이 너무 허전해 보여서 나무를 조금 가져다가 심고 주문하는데 이틀이 걸린 토끼도 적당히 배치해보고 원래 집 안에 인테리어처럼 뒀던 낯선 고양이 가방도 캠핑 올 손님의 가방인 척 뒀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번 미리 보기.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떤가요? 제가 보기엔 캠핑장 앞쪽이 너무 허전하다고 느껴져서 여기에 흙길 마이디자인을 조금 깔아보기로 했습니다. 색은 막 잘 어울리진 않지만 덜 허전하긴 하더라고요. 테이블과 색을 맞춘 말뚝도 박아두고 좀 더 가을 느낌을 내려고 버섯 원목과 함께 빨간 낙엽까지 배치를 해봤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확인해보니까 오른쪽에서 들어오는 입구가 조금 허전하길래 나무들 사이로 들어오는 길에 판자 마이디자인도 깔아봤습니다. 나무까지 한 그루 더 옮겨 심고 나니까 뿌듯한 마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섬꾸를 제대로 해본 적이 없어서 이렇게 한 구역을 제대로 꾸며본 게 처음이었거든요. 나 이 정도면 그래도 처음 치고 잘한 것 같은데? 하고 나름 만족스러웠습니다. 괜히 너구리 모형까지 하나 두고 나서 내일 마무리만 잘 해봐야겠다 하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잊지 않고 다시 접속해서 포켓캠프 아이템 중 하나인 캠핑장 간판을 주문했습니다. 이걸 얻는 게 제 목적이었어요. 그리고 같은 날 저녁 라이브에서 잠깐 동숲 일상 플레이를 했었는데요. 방송을 보고 계시던 러분분들께 꾸며둔 곳을 살짝 보여드렸는데 반응이 막 좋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다음날 다시 접속해서 조금 더 손을 보기로 했습니다. 우선 가을색의 땅과 나무에 여기 자체의 톤을 좀 더 맞춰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이보리에 갈색, 빨강, 초록 막 다 있으니까 좀 정신없는 느낌이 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이 테이블과 스툴부터 어두운 색으로 리폼을 해봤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위에 올려둔 것들은 왜 색을 안 바꿨나 싶네요. 통나무 말뚝도 같은 색으로 바꾸고 어제 주문한 캠핑장 간판도 설치하고 나서 다시 확인을 해봤습니다. 확실히 톤을 맞추고 나니까 좀 괜찮지 않나요? 테이블 위에 있는 것들의 색을 바꾸지 못한 건 조금 신경 쓰이지만 당시엔 나름 마음에 드는 상태로 사진을 찍었습니다. 제 첫 섬꾸의 결과예요. 아마도 숲이 만들어져 있을 오른쪽에서 오솔길을 통해 걸어 들어오면 돗자리 위에는 빵을 먹으면서 쉴만한 공간이 있고요. 캠핑장 앞쪽에는 바다를 보면서 생각에 잠길 수 있는 공간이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캠핑장 섬꾸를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고인물분들의 섬꾸를 보다가 오셨다면 성에 영 안 차시겠지만 저는 제 휑한 섬들만 보다가 처음으로 어딘가를 꾸며봤다는 사실이 꽤나 만족스럽더라고요. 섬꾸도 하다 보면 좀 늘겠죠? 이 좁은 공간을 며칠에 걸쳐 꾸몄는데 온 섬을 다 꾸미려면 얼마나 걸릴지 걱정이 좀 되긴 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과정을 여러분이 함께 해주실 거라 믿고 열심히 해볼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 러빠.